아, 계곡 찍으러 왔는데 비가 옵니다.
처음에 계획했던 덕풍계곡은 약 한 시간 정도 넘게 트레킹을 해야 돼서 급하게 목적지를 변경했습니다. 비 오는 날은 계곡은 위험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 바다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게스트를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가족을 제외한 최연소 게스트들이고요. 바로 제 조카들입니다. 동해안에서 스노클링으로 유명한 건 장호항인데요. 이렇게 아이들과 같이 방문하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선 사람이 원체 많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대기할 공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호항이 아닌 새로운 곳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작년에 장호항에 가다 우연히 발견한 곳인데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해변이 있고 장호항 못지않은 스노클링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신남해수욕장입니다. 내비게이션에 신남해수욕장으로 치고 오시면 이렇게 삼거리가 나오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렇게 작은 해변이 나옵니다. 이 영상을 촬영한 건 팔월 일일 극성수기의 피크타임이었습니다. 해변의 규모는 작지만 물빛 또한 에메랄드 빛이기 때문에 많은 가족분들이 캠핑 형태로 이미 즐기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주차도 할 수 있었고요. 이렇게 왼편으로 가시면 화장실도 있습니다. 이 해변의 중앙에는 저기 보이는 큰 바위가 있습니다. 저기 바위 주변으로 스노클링을 하시면 좋은데요. 이렇게 바위 왼편으로는 가족 단위로 캠핑 형태로 즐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물살도 깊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물놀이를 하기 좋았습니다. 또 이렇게 바위 오른편으로는 이때부터는 좀 수심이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스노클링을 하시는 포인트가 나옵니다. 햇살이 없어서 제가 본 것보다는 물빛이 예쁘게 화면에 나오지 않네요. 하지만 실제로 보시면 정말 좋고요. 저희는 바위 오른편에 자리를 잡고 물놀이를 시작하였습니다. 바위 주변의 스노클링 포인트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렇게 바위에서 보시면 어, 거의 장호항이랑 비슷해요. 그리고 오히려 사람들이 없어서 스노클링 하기 더 좋았고요. 물고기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거는 여기 해변 규모가 작다 보니 안전요원은 없어요. 그래서 본인의 능력에 맞게 수영하시고 꼭 깊은 곳으로 가실 거면은 구명조끼를 착용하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지금 제가 수영하는 곳은 사실 수심이 그렇게 많이 깊진 않습니다. 조금만 더 들어가시면 물이 많이 깊어지고요. 물고기도 굉장히 많아요. 그럼 물속을 잠깐 보여드릴까요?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 많이 담지는 못했지만 물고기는 진짜 많았습니다. 진짜예요. 지금부터 조카들과 즐겼던 물놀이 시간입니다. 유튜브에 올린다고 하니까 평소보다 더 열심히 수영을 한다고 합니다. 이유는 용돈을 달라고 하네요. 아, 줄였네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는 아이들과 해변에 갈 때는 사실 파도가 있으면 놀기 어렵잖아요. 여기는 적당하게 아주 미세한 파도가 있어서 스노클링도 하기 좋았고 또한 이렇게 아이들과 놀기도 좋았습니다. 사실 제 아들은 물놀이를 아직은 조금 무서워하는데요. 이렇게 여기서는 물놀이를 즐겨할 수 있었고 또 이 해변의 장점으로는 이 바위 주변으로 해양 생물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라면을 끓여 먹자.
근데 이거 한번 한번에 어, 아니야, 저 작은 밑에 사는 거 있잖아. 너네가 라면, 라면 끓일 때 넣어줄게, 너.
아,
진짜 먹을 거야?
진짜 먹을 거야?
저 먹을 거지?
너 새우깡이나 먹어. 준아, 바닷가 재밌어?
좋아해. 한 번 더 한다고? 한 번 더 한대. 한 번 갔다 와.
이렇게 물놀이를 마치고 해변에서 비가 그쳤기에 다시 덕풍계곡으로 향합니다. 아, 근데 다시 근처에 오니까 여전히 비가 오고 있네요. 망했습니다. 하지만 즐거운 휴가 기간이기에 에이, 그냥 먹을 거나 먹어야겠다. 차가운 물놀이 이후에 먹는 떡볶이는 어우, 게다가 군만두까지 같이 먹으면 어우.
지금까지 삼척에 위치한 신남해수욕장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어서 덕풍계곡 곧 편집해서 업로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